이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통하여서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어떻게 결정해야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매일매일 다가오는 선택의 순간에 우리는 어떤 원리를 통해서 그것을 결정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인생의 수없는 선택과 결정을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은 어떤 원리를 통해서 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선택과 결정은 주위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다는 겁니다. 주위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 우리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우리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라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항해하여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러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는 이 밀리도, 밀레도에서 성도들과 작별하는 이 바울의 모습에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울음을 참지 못해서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껴안으면서 입을 맞추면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였습니다. 이제 바울은 이 밀레도에서 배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고스라는 곳에서 도착해서 하룻밤을 지냅니다. 또 그것을 떠나서 로도로 간 뒤에 거기서 또 하룻밤을 지내죠. 또 거기서 떠나서 바다라로 하는 곳에 가서 하룻밤을 지내고 그 다음날 베니게를 향해 배를 타기 위해서 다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먼 여행을 시작합니다. 바울은 수리아로 행선하는 도중에 구브로라는 섬을 지났습니다. 여러분, 구브로는 어떤 장소입니까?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사도 바울이 처음 가서 전도했던 곳인데 바로 키프로스 섬입니다. 이 구브로 섬을 옆에 끼고 수리아를 거쳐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가까운 지역인 두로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로라는 곳은 예수님께서도 전도하셨던 곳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고라신과 그 벳새다의 불신앙을 말할 때 두로와 비교를 하셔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만큼 예수님도 이 두로라는 곳을 참 좋게 보셨고 두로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지금 그곳에 바울이 도착했습니다.
이 두로에서 사도 바울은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되는데 그가 가르쳤던 수많은 제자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원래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머물 생각은 아니었는데 칠 일 동안 두로에 머물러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상당히 어려운 갈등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왜냐? 그 모든 제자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그렇게 붙들면서 만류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이것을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계속해서 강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한 번만 들어가지 말라고 막은 것이 아니라 칠 일을 밤낮 동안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찾아가면서 선생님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곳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을 뿌리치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까? 그는 주위의 사람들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삶의 습관을 가졌다는 겁니다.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도 복음을 전파해야 하여야 할 것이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중요한 일들을 놓고 볼 때 우리가 결정의 흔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의 충고에 따라서 여러분 중요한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여러분 혹시 세상 사는 사람들의 소리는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조언을 구할 때 영적인 사람들의 조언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영적인 사람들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들에게 아무리 찾아가봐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조언해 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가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을, 즉 영적인 사람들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한 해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 우왕좌왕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으로 모든 일들을 해결하려 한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 해야지 우리의 가정의 위기, 사업의 위기, 관계의 위기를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면서 이 말 저 말 듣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실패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 당연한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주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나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겸손한 자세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하루 생활을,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오늘 나의 일정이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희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소리를 기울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우리가 관찰해 볼 때 사도 바울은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그 제자들의 목소리, 여러분, 흔들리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킬 수 있었습니다. 왜요? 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장 끈 또렷한 목소리는 사람의 소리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삶의 순간순간마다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주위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감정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판단하지 말라. 우리 본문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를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바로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이 사도 바울은 두로에서 칠 일 동안 그 매달리는 제자들을 뒤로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정적으로 소모가 컸겠습니까? 고집을 부려서 예루살렘으로 떠나왔지만 제자들의 그 만류하는 모습이 배를 타면서 눈에 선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어떤 갈등들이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아, 내가 이렇게 결정한 것이 맞는 것일까? 저들의 말을 들을 걸 그랬나? 내가 정말 예루살렘에 가서 죽기라도 하면 저들을 누가 돌봐주지? 사도 바울은 굉장히 감정적으로 가라앉을, 가라앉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가이사랴에 있는 빌립 집사를 찾아갑니다. 이 사도 바울과 빌립은 이십 년 만에 만났습니다. 사도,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은 사울이 바울이 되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심지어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 했던 그 살기 등등했던 그때에 사도 바울은 이 빌립과 서로 아는 처지에 있었다는 겁니다.
빌립은 이 스데반 순교 사건 이후에 대핍박이 일어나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게 되었을 때 쫓겨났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예루살렘에 거하지도 못하고 이 사마리아 지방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전도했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기적이 나타나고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때 빌립은 성령의 음성을 들은 후에 사마리아에 가서 전도하는 것을 그만두고 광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그와 함께 이사야서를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에디오피아 내시가 메시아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세례를 베풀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반가웠겠습니까? 그래, 빌립이라면 그래도 내 마음을 이해해 줄 것이다. 그는 감정적으로 완전히 다운이 되어서 흔들리는 마음으로 빌립 집사를 찾아갑니다. 이 빌립 집사에게는 네 명의 딸이 있었는데 시집을 안 가고 주님의 사역을 하고 있는데 보통 능력을 받은 여자들이 아닙니다. 다 예언을 하는 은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에 주님이 무슨 일을 하실지 훤히 꿰뚫어 아는 네 명의 여인이었던 겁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위로를 받으러 갔습니다. 아, 빌립 집사에게는 네 명의 딸이 있으니까 나에게 음식을 잘 전해, 잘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의 상처받은 그 감정을 잘 추를 수 있도록 나를 위로해 주겠구나, 이런 기대를 하고 갔는데 설상가상으로 빌립 집사와 네 딸이 합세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마세요, 그렇게 말리는 겁니다. 여기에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도 합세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 이 허리띠를, 임자를 이와 같이 묶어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줄 것입니다. 그렇게 직접 시늉을 하면서 아가보도 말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도 바울의 감정이 얼마나 흔들렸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격은 지정의로 되어 있습니다. 지성, 감정, 의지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결정을 할 때 무엇이 가장 영향을 끼칩니까? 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엇에 의해서 결정을 합니까? 지식도 아니고 의지도 아니고 바로 감정에 의해서 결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어떤 일을 결정하고 나면은 그 감정이 바뀔 때 우리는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후회하게 되죠. 여러분, 감정은 매일매일 환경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감정이 격양되거나 또 감정적으로 약해져 있을 때 여러분 절대로 중요한 일들을 결정하시기 말기를 바랍니다. 화가 난다고 말을 함부로 하지 마시고 결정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수많은 잘못된 결정들을 감정의 지배를 받고 내린다면은 그 결과는 바로 뼈아픈 후회뿐이라는 겁니다.
감정이 가라앉고 나면은 후회의 파도가 고스란히 밀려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후회를 하지 않습니까? 아, 내가 그때 왜 그렇게 결정했지? 내가 왜 그렇게 선택을 했지? 여러분, 이것은 결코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감정의 결정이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의 길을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감정을 따라 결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책을 주실 줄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찌 보면 결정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올바른 결정을 내릴 때 주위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감정에 의거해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믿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이 사도 바울의 선택과 결정은 환경보다 사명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경보다 사명에 집중하라. 우리 본문 십일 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아멘. 성령께서 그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두로에 있는 제자들과 아가보에게 감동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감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을 당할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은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사도 바울에게도 성령께서 이미 감동시켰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어디에도 성령께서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다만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환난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만 알려주신 것이지 올라가지 말라는 말씀을 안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올라가지 말라는 말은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의 소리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왜 그들을 감동시켜서 예루살렘에 가면 환란만, 환란이 있을 것이라고 알려주신 걸까요? 그것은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교회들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 없이 너희 스스로 교회를 세워나갈 준비를 해라. 바울아, 네가 어쩌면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이 땅을 영영이 떠나가게 될지 모른다. 그러니까 준비하거라. 바로 은혜의 계시의 말씀인 겁니다. 사도 바울의 마음을 단단히 각오하라는 바로 음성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사람들이 잘못 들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얼마나 어려운 환경에 처했던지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 처한 환경이 얼마나 어려운 환경이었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환경을 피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하셨겠습니까? 그러나 결국 예수님은 그 마지막 기도는 어떻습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환경을 이기셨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그 고통과 환경, 괴로움의 환경을 이기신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그의 환경을 이겼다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만류합니다. 눈물을 흘리고 붙듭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누가까지 와서 만류를 합니다. 성령의 계시를 들먹입니다. 참으로 뿌리치긴 어려운 환경이었으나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에게 있어서 사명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환경보다는 사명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환경보다는 그의 사명이 중요했기 때문에 그 환경을 이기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을 살면서 때로는 어려운 환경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결정을 내리라고 많은 압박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충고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어려운 환경을 이기고 극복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환경에 따라 결정하지 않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신분과 사명에 따라 결정할 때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아 선택할 때 여러분, 우리에게 남는 것은 항상 실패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사명에 의해 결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가정과 직장과 관계에 아무리 풍파가 몰아친다 하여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신분을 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꼼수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마지막 환경이 급박해지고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면은 우리는 언제나 환경의 지배를 받는 쪽으로 결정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나온 결정의 순간들을 여러분 잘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무엇에 의해서, 무엇에 근거해서 매 순간순간 인생의 결단을, 결정을 하면서 살아오셨습니까? 혹시 사람의 소리에 의지해서 결정하지는 않으셨습니까? 감정에 사로잡혀서 중요한 일을 결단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지식과 얄팍한 술수로 말미암아 언제나 환경에 들떠밀려서 실패하는 결정들을 해오지는 않으셨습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선택과 결단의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환경이 아닌 사명을 따라 하루하루 결정할 수 있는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 이 찬양으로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을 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너무나 집착하다 보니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소홀히 하고 듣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시간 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